루비들 안녕, 루나쌤입니다. 아, 여러분 이제 개학해서 이 학기에 잘 적응하고 계시죠? 이제 우리 다쌤에서도 근황 그리고 지닥 게시판에서 근황들 보니까 내가 진짜 이 학기 때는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지금 정말 전력 질주를 해서 이제는 각성을 해서 달려가겠다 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이 학기는요 일 학기에 비해서 훨씬 더 빨리 지나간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도 경험을 통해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학기 때는요 좀 이제는 정신을 차리셔서 우리의 의지대로 공부도 그대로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조금 우리가 강하게 노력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사연은요, 음, 선생님이 원래 이제 엘리아이 친구들, 초등 루비들의 사연은 받지 않는다고 했는데, 아, 이 루비가 굉장히 간절히 <laughs> 사연을 올리기도 했고요. 또 여러 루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하나 좀 예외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사연 읽어볼게요. 아, 루나쌤 안 되겠지만 혹시 사연 신청해볼까요? 육 학년에서 이제 중학교로 넘어가는데 이 학기 때 중학교에서 잘 적응을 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아, 이제 중학교로 간다고 생각하니 막막하네요. 제발 조언이라도 남겨주세요. 요즘 중학교 공부를 미리 맛보게 해야 되나? 입시나 또 그런 중학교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거든요. 어, 다른 친구들도 궁금해할 것 같기도 해서 글 올려요. 제가 다쌤 댓글은 허용돼서 거기에 남기려고 했는데, 아, 지금 제가 좀 생각하기에는 약간 억울하게 금지당해가지고 <laughs> 조언 부탁드려요. 제발 한 가지만이라도요. 막 이렇게 아, 되게 간절하게 지금 <laughs> 아, 지금 글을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아, 차마 이 글을 보고 그냥 좀 지나치기가 좀 너무 마음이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선생님이 엘리아이 루비기는 하지만요, 이거는 영상으로 같이 만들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 컨텐츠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괜찮으시죠? <laughs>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이 고등학교에 가는 것에 대해서 되게 막막함을 많이 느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상을 우리가 한 두 주 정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요, 예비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의 이 중학교 생각에 고민의 이 막막함, 요거에 대해서 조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제 사실 중학교 선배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을 보면서 가장 내가 아, 이거는 조금 미리 공부를 해놨으면은 내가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을 텐데 할 만한 것들이 있었나요? 사실 중학교 일 학년 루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이 초등 루비들과 비슷하게 아직 시험에 대한 감이 없을 수 있어. 사실 자유 아예 학년제가 돼버린 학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시험을 아예 안 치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일 학기 때 한 번 정도 시험을 치르거나, 어떤 학교들은 중간기말 뭐 다 치른다고도 하던데 그런 학교는 굉장히 소수라고 알고 있거든요. 대부분의 이제 일 학년들 같은 경우 시험을 치르지 않기 때문에 아마 루비들, 그 엘이아이 루비들과 좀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중학교에 들어와서 중학교 이 학년부터 중간고사, 기말고사, 실제 시험 대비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이전에 일단 영어에 국한돼서 좀 얘기를 하자면, 영어는요, 너희들이 중학교 일 학년 처음으로 입학해서 받아보는 영어 교과서는 됐다 싶죠. 갑자기 막 비동사, 조동사, 뭐 일 인칭, 이 인칭 막 이딴 거 나간단 말이야. 이거 언제 배웠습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때부터 우리가 솔직히 학습지 하면서 학원 하면서 다 배웠던 거 아닙니까? 그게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나온다니까? 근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방심을 많이 해요. 교과서 딱 보고서 와, 중학교 영어 쉽네. 아무것도 아니네. 나 이 정도면 상위권 되겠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이거 누구나 하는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 교육과정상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영어를 처음으로 공부한다 라고 하는 전제하에 교과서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막 정말 말도 안 되게 쉬운 것들이 많이 나와. 특히 막 이제 교과서 본문 같은 거 보면 너무 쉬워. 이게 초등학교 텍스트인지 뭐 중학교 텍스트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쉬워. 어휘도 너무 쉬워. 이래서 다들 방심하죠. 그런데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범위, 그러니까 한 삼 과 사 과 정도 됐을 때부터 슬슬 막 사형식의 수여동사니, 투부정사니, 조금 빠른 애들은 이제 뭐 동명사니 이런 데까지 나가게 되고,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슬슬 진짜 중등 영문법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렇게 약간의 맛보기만 했다가 중학교 이 학년 돼서 갑자기 시험 딱 어려워져요. 갑자기 교과서의 본문이 어려워지고, 그리고 갑자기 문법의 수준이 올라갑니다. 문법이 그냥 문법 자체를 이해하는 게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워낙에 변별력을 위한 심화적인 문제가 상당히 학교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다뤄봐야 되거든. 근데 그 개념에서 어려운 문제들을 여러분 많이 다뤄보면요, 되게 어렵다라고 하는 느낌이 확 들 거예요. 체감 난이도가 갑자기 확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드는 생각, 아, 내가 영문법에 대해서 너무 몰랐구나. 내가 영문법 이전부터 많이 해놓을 걸. 내가 너무 잘못했다. 내가 너무 허송세월 보냈었구나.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너무 놀았었구나. 이런 생각들 중학교 이 학년 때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중일 때까지 놀았던 친구들이 솔직히 시험이 없어서 놀았던 친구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각성하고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들 갑자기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나도 그때 열심히 했다가 따라잡기가 쉽지가 않아. 다들 열심히 하는 시기다 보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학교 시험, 내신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내신 시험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죠. 기본적으로 상대평가인 것, 과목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야. 그래서 상대평가인 과목들은 특별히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써요. 한마디로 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지. 영어에 국한돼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전 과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진짜 중학교 때 이 내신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또 수행평가도 다 날짜 맞춰서 제출하면서 지필고사까지 시험 잘 보시려고 하면요. 기본적으로 영어, 수학 베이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 시절과 중학교 일 학년 때 만들어 놓는 게 최선입니다. No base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한다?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요. 특히 중학교 이 학년 때 영어를 시작한다 하면 솔직히 늦어요. 선생님이 어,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과목별 선행으로 얘기했을 때 수학 같은 경우는 사실 선행을 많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선생님 비관적으로 생각을 하거든. 수학 같은 경우는 자주 얘기했지만 진도를 많이 선행을 하는 것보다 내가 배우고 있는 이 학기의 심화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 훨씬 더 단단한 베이스 실력을 위해서는 훨씬 더 좋고요. 근데 영어 같은 경우는요. 수능 때 절대평가 과목이란 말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수능 시험에서 구십 점만 넘으면 다 일 등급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막 엄청 막 다른 과목처럼 막 킬러 문항, 킬러 문항 뭐냐면 이제 굉장히 좀, 음, 변별력 문제를 위해서 일 등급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넣는 그런 문항들을 얘기하는 건데 영어 시험 때는 사실 킬러 문항까지 맞출 필요가 없죠. 왜? 기본적으로 영어는 이 점 아니면 삼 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거든요. 한 문제당. 그러니까 내가 세 문제에서 뭐 운 좋으면 한 네 문제까지 틀려도 내가 일 등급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구십 점 이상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막 정말 고삼 때까지 막 엄청 변별력 문제를 풀고 할 필요가 없어. 지금 중학교 이 시기에 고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 되는 범위까지 선행을 다 해놓으시면요. 고등학교 때는 오히려 수학같이 정말 내가 온 힘과 노력을 다해야 되는 상대평가 과목과 나의 생기부 관리와 다른 여러 가지 과목들, 그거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중학교 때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까지의 선행은 좀 맞췄으면 좋겠거든. 정말 빠른 친구들은 사실 고삼 수능 영어까지 공부를 하더라고, 중학교 때. 그래서 뭐 그것까지 선생님 바라지는 않지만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건 좀 너무 늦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적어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는 중학교 영어를 시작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예비고등이기 때문에 고일에서 고이 수준까지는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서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기본적으로 어휘, 고등 어휘까지, 고등 필수 어휘까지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또 하나 독해. 근데 여러분 기본적으로 독해가 되려면 어휘가 돼야 독해가 되는 것이고, 또한 고등학교 모의고사 지문을 여러분 한 번이라도 보신 적이 있다면 중학교 교과서의 본문과 차원이 다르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어휘나 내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문장 문장이 한 문장 한 문장이 얼마나 길고 복잡한지 몰라. 되게 길고 구조가 복잡해요. 그래서 뭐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나 아니면 that절이나 여러 가지 수식어절을 모르고 있으면이 또 내가 문장을 봤을 때 내가 아무리 문장이 길어도 얘는 주어야, 얘는 동사야, 얘는 목적어야, 얘는 보어야, 얘는 수식어야, 그러니까 얘는 잘라, 얘는 안 봐도 돼, 뭐 괄호, 뭐 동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구조를 분석하지 못하면 사실상 독해는 어려워요. 근데 수능 문제는 거의 다 독해로 되어 있단 말이야. 듣기 열일곱 문제, 문법 한 문제 다 독해예요, 나머지는. 그러면 영문법을 왜 해야 되냐? 고등학교 내신 시험은 다 문법이고 다 서술형이 많으니까. 문법이 안 되는데 서술형은 어떻게 하니? 가끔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친구들 있죠. 선생님 저는 서술형이 약해요. 제가 항상 뭐 시험을 보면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지필고사를 보면 객관식은 거의 다 맞는데 서술형 거의 틀려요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그래서 서술형을 제가 따로 연습해야 될까요? 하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솔직히 서술형 연습을 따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문법의 베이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글로 쓰지를 못하는 거거든. 객관식이야. 사실 강의 듣고 그 다음에 계속 비슷한 문제 많이 풀어보다 보면은 유형이 비슷하다 보니까 사실 잘 맞출 수 있단 말이야. 보기, 보기가 있으니까 오지선다고. 근데 서술형 같은 경우는 정말 오롯이 나의 능력, 나의 기본 베이스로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서술형에서 되게 많이 힘들어해요. 근데 그나마 중학교 때는 본문 암기하고 문법에서 잘 나오는 문장들 좀 암기하고 하면이 내가 베이스가 탄탄하지 않아도 어떻게 점수 좀 잘 나올 수도 있어. 그런데 내가 베이스가 탄탄하지 않은데 어떻게 암기만 잘해가지고 중학교 때 좀 좋은 점수 받았던 친구들은요, 고등학교 내신 보는 순간 바로 육십, 칠십 점대로 떨어져요. 이거는 너희들한테 저주하는 게 아니고 <laughs> 진짜 선생님이 많은 학생들을 만나봤기 때문에 빅데이터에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그렇더라고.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고등학교 때는 어떤 암기가 그렇게 통하지는 않는 과목이거든요, 영어라고 하는 게. 왜냐면 교과서만 고등학교 때 내신 시험으로 뭐 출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부교재라고 하는 이름으로 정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모의고사 모음집 자체를 아예 부교재로 시험 범위로 선택하는 학교들도 너무 많고, 뭐 이비에스의 교재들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시중의 문제집 같은 것 자체를 또는 외부 지문 자체를 그냥 프린트로 뽑아줘가지고 그거 자체가 시험 범위인 경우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거를 다 외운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베이스가 없으면 사실 고등학교 때 힘들거든. 그래서 그거를 중학교 때 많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중학교 들어와서 이제 중학교 영어 하려고 하면은 사실은 선행을 할 시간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 질문을 한 초등학교 육 학년 루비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요, 세 가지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듣기 같은 경우는요, 내가 어휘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독해가 어느 정도 된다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하는 전국 듣기 평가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특히 중학교 일 학년 때 입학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보는 듣, 전국 듣기 시험이 있거든요. 거의 슬로우 모션 같이 얘기해, 사람이. <laughs> 슬로우 모션이야. 그래서 오히려 듣기 잘하는 친구들은 너무 느려서 이게 뭔 소린가 하고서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어. 그만큼 느리기 때문에 듣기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너희들이 해야 될 거는 중학교 일 학년 딱 들어왔을 때 교과서 쉽다고 방심하지 말고, 나는 적어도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분량은 내가 영어를 선행을 한다. 그래야 내가 고등 영어를 중학교 때 어느 정도 마치고 고등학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큰 그림을 좀 그리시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적어도 중학교 일 학년 우리가 보통 Grammar Zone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삼천팔백 제라든지 일삼일육 팬클럽 문법이라든지 열중십육 강이라든지 레벨 원이더라. 레벨 원. 레벨 원이 중학교 일 학년에 해당하는 난이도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레벨 원에 해당하는 문법 강좌를 들으시고요. 자기한테 맞는 문법 강좌를. 그리고 어휘도 하셔야 됩니다. 어휘를 본인이 하루에 중등 단어에 대해서 삼십 개씩 외울 자, 외울 자신이 없다. 적어도 이십 개는 외워야 되거든요. 하루에 이십 개. 근데 그게 외울 자신이 없으면요, 그냥 강의를 들으세요. 그러면 강의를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암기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 그리고 파생어도 많다 보니까 뭐 한 데이당 이십 개씩 있더라도 보통 사십 개, 오십 개씩 외우는 경우도 많아. 그래서 누적 암기가 되니까 내가 자신이 없으면요, 가-, 강의 듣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독해까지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 세 개를 다 해라 라고 하면요, 그거 얼마나 힘듭니까? <laughs> 영어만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수학도 해야 되는데, 뭐 나머지 기타 과목은 알아서 하시고요. 주요 과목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적어도 어휘랑 문법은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 중학교 일 학년 거는요, 떼고 오셔야 돼요.
진짜 떼고 와야 돼. 떼고 오면요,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내가 학교에선 중일 수업을 들으면서 우리 엠베스트 인강으로는 중학교 이 학년 수준에 해당하는 영문법과 어휘를 들으면서 그때 이제 슬슬 독해까지도 얹을 수가 있다고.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 그러면서 첫 번째 수능 영어 강좌 있잖아. 그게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지문인 거 알지? 그거에 대한 거. 그 지문 결국 고등학교 선행이거든요. 그 강좌 나중에 들어보는 거야. 지금은 듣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가 잘하는 상위권 학생이라면 바로 뭐 고등학교 일 학년 지문을 가지고 이제 우리 수업하는 첫 번째 수능 영어 강좌도 도움이 되겠지만요. 실력이 안 되는데 그 강좌를 듣는 건 도움이 안 되죠. 지금 들어야 될 거는 중학교 일 학년 영문법 강좌. 내신 강좌를 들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신 강좌는 솔직히 쉬워. 내신 강좌를 지금 들으라는 것이 아니고 중등 영문법에 해당하는 레벨 일 강좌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어휘는 스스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외울 수 있으면 너무 좋고, 그게 안 되면은 어휘 강좌, 인문 강좌라도 들어라. 선생님 뭐 중요 능률 복화 같은 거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든지 해서 어휘랑 문법은 딱 잡고 입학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선행은 무슨, 내 이 내신 시험 정-, 성적 받는 것도 되게 어려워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 단추를 잘 껴야지 내가 짝짝짝짝짝짝 이게 잘 맞춰진단 말이야, 뒤에까지. 그래서 이 첫 번째 단추를 지금 육 학년 그리고 이 학기 때 한 학기 정도 남았으니까 이때 충분히 중학교 일 학년 준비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때 그 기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구체적인 강좌 같은 것들 뭐 추천을 받고 싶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한테 글을 올리셔도 되는데, 뭐 선생님이 추천한 강좌 아니어도 괜찮아. 선생님의 강좌가 아니어도 좋아. 너희들한테 맞는 강좌, 너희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레벨 일의 강좌와 어휘 강좌를 꼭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물론 루나쌤이 잘 가르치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여러분 여기까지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반적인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해야 될 일까지 좀 전반적으로 알아보느라 오늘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laughs> 아, 영상이 오늘 또 길어져서 좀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좀 급격하게, 어, 이제 좀 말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 좀 그만해야지. 그러니까 뭔가 조언을 하려고 하면 사실 셀럽들의 공부법 이런 것들은 셀럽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만 얘기하면 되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되는데, 선생님의 의견을 담아서 이제 조언을 하는 그런 영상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막 이 가슴에서 막 끓어오르는 불이 있거든. 이걸 막 전수를 해주고 싶다 보니까 좀 영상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해야지. <laughs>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좀 얘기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요, 좀 의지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와보려고 해요. 너희들이 의지는 있는데 맨날 실천이 안 된다고 질답 게시판에 선생님 저 좀 욕해주세요. <laughs> 선생님 저에게 쓴소리 좀 해주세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그것도 언젠가 한번 좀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다음 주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학기 시작됐습니다. 이제 정말 정신 차리고 각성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고요. 중간고사 기간 시작되기 전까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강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laughs>